요즘 누구에게나 핫한 이 사진들 알죠? 근데 또 언제까지 똑같이 찍을 거야? 이거 보고 새로운 인스타 업데이트 각 잡아보자. 마지막엔 포즈도 보여줄 테니까 끝까지 보라구. 첫 번째는 앵글에서 다르게 가보죠. 에서는 초초초 하이 앵글과 로우 앵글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해요. 돈이라는 곳에서도 이렇게 하이 앵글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정면만 보던 사진들에 지루해질 때쯤 이렇게 다르게 찍으면 또 얼마나 힙하고 얼 다이나믹하고 얼 독특하지 않습니까? 그렇게나 유명했던 얼짱 각도는 다 하이 앵글이었다는 점.
에이, 그리고 나 때는 이런 게 진짜 힙이었다 이 말이야.
자, 하이 앵글과 로우 앵글로 또 다른 힙함을 챙겨보자고요. 아, 그리고 하이 앵글의 엘리베이터 컨셉으로 찍을 수 있는 곳도 있다는 거.
씨씨티비 같네.
사진 찍고 나와서 요런 거 많이 하죠. 두 번째는 필름에서 다르게 가보죠. 이라는 곳에서는 투명 용지를 사용해서 사진을 인화한다고 해요. 때문에 요렇게 사진이 나오는데요. 스튜디오가 아닌 실제 배경에서 찍은 듯한 느낌이네요.
날씨 좋은 날 하면 더 예쁘겠다.
아, 그럼 또한 포 하는 곳에서는 스티커 용지를 사용해서 내가 찍은 사진을 스티커로 활용이 가능하다고 해요. 실사판 띠부띠부실 같은 거지.
나는 핸드폰에 붙여야지.
이렇게 필름으로도 다양하게 감성을 챙길 수 있다는 거. 다들 최애 한 명씩은 있죠?
누구는?
어, 나는 카자. 이런 최애랑 같이 사진 찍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세 번째는 콜라보레이션으로 가보죠. 네컷 사진이 인기가 많아지면서 아주 다양하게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죠. 한 명, 두 명, 선미, 스테이시, 방탄, 브브걸 등 많은 아이돌도 있으니 최애랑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다구.
아는 형님이요. 솔직히 하지 말모.
사진은 찍고 싶은데 혼자 가기 싫었던 사람들, 최애랑 찍은 사진 자랑하고 싶었던 사람들, 이런 콜라보레이션 기회들 잘 찾아서 인스타 업데이트 각 보자. 마지막으로는 포즈 몇 개 보여줄 테니까 찍을 거 없으면 따라해. 오늘은 여기까지. 또 추천할 만한 포즈나 사진 찍기 좋은 곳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, 그럼 우리는 다음에 봐요. 꼭이요.